공용이고요. 사이즈는 구십부터 백오까지, 여성은 오부터 구십구까지. 특이하게 Dickies는 미국 브랜드라 구십삼 사이즈가 있다는 거.
네.
구십삼 사이즈는 어, 우리 여성용은 육십육에 해당되는 거니까 아, 사이즈 잘 확인해 보시면서 입고 싶은 일단 유색 컬러 선택하시면 뒤집으면 블랙의 벤치코트가 또 나옵니다.
블랙도 입고 화이트도 입고 우리가 항상 꿈꿨던 그런 벤치코트가 드디어 Dickies에서 짠 하고 나온 겁니다. 원하셨죠? 화이트는 사고 싶지만 어우 로망이지, 저거 때탈까봐 오래 못 입을까봐 결국 사갖고 오는 거는 블랙이었어요.
네.
근데 블랙도 입을 수 있고 화이트도 입어볼 수 있고 느낌이 완전 다른 두 벌이기 때문에 고객님 만족도 높으실 수밖에 없고요.
음.
가격 또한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 게 어디를 나가보셔도 이렇게 길이가 충분하고 충전재가 육백 그램 이상 들어가 있는데 수편장이 안 된다는 건 엄청나게 지금 가격이 합리적인 거예요.
음. 음. 그렇죠. 일단 브랜드는 Dickies인데 롱 벤치코트가 가격이 구만 구천 원이다. 잠깐 채널을 고정할 만한 이유는 충분하다고 봐요.
그쵸?
근데 이 옷은 벤치코트 한 벌 가격도 안 되는 정도로 두 벌의 효과를 느낄 수 있어요. 아까도 계속 저희가 말씀해드리지만 벤치코트 선택할 때는 대단한 심리전이 필요합니다. 블랙은 사고 싶은데 아 블랙 지겨워. 다른 컬러 사볼까?
응?
야 그레이 색깔 이쁘게 나왔는데 결국은 블랙과 그레이 고민하다가 어때요? 블랙을 주문하는 경우 많잖아요.
블랙 사요. <laughs>
자, 저는 어, 네 가지 컬러 중에 그레이 컬러를 지금 입고 있는 거예요. 그레이 백을 입고 있습니다. 자, 누가 보더라도 그냥 벤치코트잖아요. 벤치코트예요. 그레이 벤치코트. 레마노 충전재가 육백일 그램 백오 사이즈 기준으로 빵빵하게 들어가 있고 하이 듀스포 원단이라 가지고 이거 뭐 바람도 막아주고요. 물도 튕겨주는 발수 기능, 방풍 기능 다 가지고 있습니다. 원단이 가벼워요. 무겁지 않습니다. 길이도 백오 사이즈 기준으로 백십이 나오니까.
는 굉장히 깊죠? 그러니까 모자 하나하나가 정말 퀄리티가 좋아요. 빵빵하게 충전재도 머리부터 이 밑에 퀼팅 밑에까지 지금 백십 사이즈까지 다 육백 그램 이상의 충전재가 들어가 있고, 심지어 이게 화이트는 하나하나의 디테일들이 블랙이 슬깃슬깃 보이는 게 솔직히 화이트 살 때 또 우리 화장 묻을까 봐 여성분들 걱정 많이 하고 싶거든요.
음.
안쪽이 다 블랙이다 보니까 그런 걱정이 전혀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네.
그리고 안쪽을 좀 보여드리면 화이트 입다가 그래 내가 이제 좀 다른 느낌으로 입어보고 싶다 할 때는 안쪽이 전부 다 블랙이잖아요.
음.
그런 거는 쓱 하고 입으면 또 이렇게 너무 근사하죠. 이 블랙도 퀼팅이 막 와글와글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또 Y의 다른 디자인으로 트렌치코트의 느낌에 이렇게 solid한 느낌이고요.
음.
지퍼의 디테일도 다르고 옆쪽에 또 한 번의 지퍼도 있고 이 지퍼도 그냥 만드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 기모가 다 안감으로 들어가 있어요.
음.
어떻게 이렇게 생각을 했을까? 요것도 대단하고, 그리고 Dickies의 로고 플레이도 보시고 딱 모자를 썼을 때 Dickies 로고가 또 있죠.
음.
다른 면으로 입었는데 하나하나 제대로 제대로 만드는 거예요. 이런 것까지. 이게 한쪽 면만 제대로 입는 게 아니라 양쪽으로 다. 지퍼까지도 충전재와 이 모든 것들이 저는 이거 정말 이 가격으로 샀다고는 믿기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음.
컬러가 총 네 가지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플랫한 면에 블랙 벤치코트가 한 벌이 생긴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요렇게 이런 면으로 입었을 때 퀼팅이 있는 면에 유색 컬러를 선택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저는 그레이 백을 입고 있습니다. 퀼팅이 있는 면은 유색 컬러고 안쪽은 기본적으로 블랙이 갖춰져 있으니까 벤치코트가 그레이 컬러 하나, 블랙 하나, 이렇게 두 벌이 생기는 거죠.
음?
가격은 구만 구천 원에 대박입니다. 자, 컬러 선택할 수 있게 안내를 좀 도와드리면 요게 그레이 컬러예요.
네.
저도 지금 그레이 컬러인데 지금 남성분들이 아마 그레이 컬러를 많이 선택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래 멋있어요.
예, 안쪽은 요렇게 볼록볼록한 퀼팅 안쪽에는 예, 아주 플랫한 블랙의 벤치코트가 한 벌이 숨겨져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뒤집어서 입으면 되는 거고. 자, 그레이 하나 보셨고요. 자, 블랙은 블랙 블랙이에요. 퀼팅이 있는 블랙, 안쪽은 편편한 블랙. 그러니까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약간 캐주얼하게 정장처럼 입어도 되겠죠. 블랙 블랙 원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유다리 씨가 입고 있었던 화이트.
음?
화이트는 퀼팅이 있는 면은 유색 컬러, 편편한 면은 블랙의 벤치코트. 자, 이렇게 나오는 거고, 블루도 주문 전화가 지금 많아요.
그쵸?
예.
블루도 역시나 색깔 때문에 만족하신 분들 많은 것 같아요. 블루가 요즘 진짜 잘 나가거든요.
음.
블루도 안쪽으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블랙의 원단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대로 입어보시면 됩니다. 원단이며 충전재 마음에 다 드실 거라고 저는 장담해요.
그렇죠.
음.
어, 원단도 여기가 이제 하이듀스포 원단이라고 해서 스키복에 들어가는 그 원단이 사용했거든요. 원단이 좋지 않으면 겨울철에 변덕스러운 날씨를 견뎌낼 수가 없습니다. 발수의 기능과 방풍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눈, 비, 그다음에 뭡니까? 바람을 막아준다는 거예요. 물을 갖다 뿌려봐도 예, 스며들지 않습니다. 튕겨져 나가는 발수의 기능과 방풍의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내구성이 좋겠죠.
음.
그 다음에 이 안에는 충전재가 들어가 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그런 솜이 들어가 있는 것이 아니라 레마론이라고 해서 그 충전재가 백오 사이즈 기준으로 육백일 그램, 진짜 빵빵하게. 보통 삼백 그램 정도가 들어가 있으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헤비입니다 그러지만 저희는 육백일 그램이에요. 너무 많이 들어가 있죠.
이 레마론도 자세히 이 현미경으로 보면요.
네.
머리카락 원사보다 더 얇은, 그러다 보니까 가볍대요. 레마론은 굉장히 고급 소재라고 합니다. 이 충전재가 안쪽에 육백 그램 이상이 충전돼 있고 진짜 이 방수부터 방풍부터 바람이 막 몰아닥칠 때 저는 솔직히 뭐에 놀랐냐면은 어떻게 이렇게 생각을 잘했을까?
음. 음. 네.
안쪽에 스포티한 건데 여자들이 누구나 한 번쯤은 입고 싶은 스타일이었어요. 이렇게 퀼팅 들어가서 뭔가 이렇게 여성스럽고 이렇게 귀여운 느낌으로 문설 매장에서 한번 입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또 하나의 로망은 어느 날은 한 번쯤은 좀 시크하게 출근할 때 이렇게 솔리드한 트렌치의 느낌.
음. 음. 그렇죠.
근데 트렌치코트는 겨울에 못 입어요. 추워서. 근데 안쪽에 충전재 육백 그램이 들어가 있는 트렌치코트라면 어떠시겠어요?
solid하게 디테일이 하나하나 다 들어가 있는 트렌치코트의 느낌이기 때문에 블랙은 블랙대로 맛이 있고요.
음.
요거는 요거대로 멋스럽게 시크하게 입어보시고 또 어느 날은 스포티하게 귀여움을 뽐내보시고 두 가지의 효과가 다 되는 이런 옷이기 때문에 고객님 이거는 진짜 구매하시면 만족도 최고라고 전 자신합니다.
음. 네. 네. 일거양득이에요.
네.
일석이조입니다. 벤치코트 한 벌로 두 벌의 효과. 근데 그 한 벌 가격도 구만 구천 원이라고 한다면 뭐 만족할 만한 가격 아닙니까? 자, 우리 모델께서 똑같은 블루를 입고 있는데 뒤집어서 보시면 블랙으로 입고 있다가 예, 블루로 바뀌잖아요.
아, 진짜 잘 갈아입는다. <laughs> 아니, 가, 어, 후루룩.
블루를 선택하면 이렇게 옷을 입는 거예요.
와.
블루로 입다가 블랙으로 입다가 블랙으로 입다가 블루로 입다가.
어우, 가볍다.
그쵸? 가볍죠.
워낙에 옷이 가볍다 보니까 이렇게 갈아입는 것 자체도 굉장히 가뿐하게 가능하고요.
음. 쉬워요.
쉬워요. 훅 하고 훅 하고 진짜 내 몸을 감싸주는 이 온기조차가 따스하게 침낭 안에 들어와 있는 듯한 느낌이 납니다.
음. 음.
근데 두 가지 스타일이 다 너무 멋스러워요.
그렇죠? 자, 지금 음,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요. 컬러 선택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 퀼팅이 있는 면 유색 컬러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벤치코트 두 벌 효과입니다. 남녀 공용 어, 색상과 사이즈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구십부터 백오까지 있고요. 중간에 구십삼 사이즈 있으니까 여성용, 여성분들 육십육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구십삼 사이즈 선택하시면 잘 맞을 겁니다.
음?
옷이 또 여유 있게 잘 나와서 어, 너무 딱 맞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한 반 사이즈 여유가 있어서 그냥 원래 사이즈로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그쵸.
다른 티비 홈쇼핑에는 없습니다. 저희 지에스에서만 판매가 되고 있는 상품이고 혹시 입다가 문제가 발생하면 전국 매장에서 어, 무상 에이에스 가능합니다.
다 가능합니다. 근데 고객님 지금 조금 기다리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저희 벌써 이천 세트 이상 판매가 완료됐고요. 종료 시간 이십 분, 지금 하단에 이 시간은 무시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처음 보셨죠? 이런 느낌 정말 어디서 이렇게 가능할까요? 한 벌을 샀는데 두 벌이 집에 온 듯한 느낌 원하시는 분들 지금 빠르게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와, 육백 명!
와, <laughs> 어떡하지 오늘?
육백 명 주문 전화 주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 어서 오십시오.
<laughs>
어, Dickies 벤치코트인데요. 가격은 구만 구천 원. 한 벌 가격도 안 되는 정도의 벤치코트 두 벌 효과.
네.
이게 뭔 얘기냐?
말도 안 되죠.
양면이에요, 양면.
음.
벤치코트 살 때 블랙 살까 그레이 살까 늘 고민하다가 결국은 블랙, 또 블랙이야.
또 블랙이야?
나도 한번 그레이 입어보자. 그러면 두 벌을 사야 되는데 그럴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 옷은.
자, 지금 매진이 시작됐습니다, 고객님. 저희 지난 방송을 완전 터져가지고 난리가 나서 화이트 구십오는 아예 구매 못하세요.
네.
매진됐어요.
음.
어떡하죠? 지금 화이트는 남아있는 수량 만약에 주문되시면 이거는 가져가시는 게 선수예요.
네.
어떡해요? 어.
어, 벤치코트 살 때 그렇지 않아요?
육백 분이요?
블랙 살까 그레이 살까 고민한 적 없습니까? 그레이도 입고 싶은데 이제 블랙은 지겨워. 근데 결국은 블랙을 사요.
오래 입으려고.
예, 저는 Dickies 벤치코트 그레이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선택해서 입고 있습니다. 그레이를.
어, 블랙 입고 계시는데?
근데 전 블랙이잖아요. 저는 그레이 백을 입고 있어요. 근데 블랙이잖아요.
블랙인데요?
다른 면은 뭐 어떤 유색 컬러를 선택하던 간에 다른 면은 편편한 면은 다 블랙입니다.
<laughs> 너무 좋다.
블루를 사도 다른 면은 블랙이에요. 저는 그레이를 입고 있잖아요. 어떻게 그레이가 어떻게 나와? 자, 보세요.
어머나, 어머. <laughs> 아니, 블랙의 벤치코트가 순식간에 다른 옷으로 그레이로 변신을 합니다.
아이, 재밌다. 그레이로 변신합니다.
그레이 컬러는 지금 전체 인기이기 때문에 이거 지금 빨리 선점하셔야 돼요.
네.
아, 근데 그레이 컬러 너무 고급스럽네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구만 구천 원에 이 정도의 reversible, reversible이라면 어떻게 선택할 만하지 않겠습니까?
와.
듀스포 원단, 방수, 아, 발수, 방풍의 기능 가지고 있고요. 충전재가 백오 사이즈 기준으로 육백일 그램 들어있습니다. 너무 가볍고 훌렁훌렁하지 않아요.
그쵸?
아주 빵빵하게 따뜻하게 해주면서 길이도요, 짤뚱한 거 아니에요.
어머나!
백십 나옵니다. 백십, 백오 사이즈 기준으로 길게 나오기 때문에 무릎을 덮어주는 그런 길이, 벤치코트의 느낌을 잘 살리고 있습니다.
엄청 길어요. 네.
옆쪽에 슬릿 처리되어 있어서 예, 편안하게 활동성 보장받을 수 있고요.
지퍼도 와이케이케이입니다.
와이케이케이 지퍼입니다. 자, 그레이 컬러예요. 이걸 입고 있다가 가만히 있어보자. 오늘은 출근을 해야 되는데 내가 여기 니트에다가 타이를 좀 메고 가야 될 텐데 약간 올록볼록하니까 이거 어떡할까? 그럴 때는 뒤집으면 되는 거예요.
<laughs>
뒤집으면 예, 여러분 어떤 유색 컬러를 선택하든 간에 퀼팅이 없는 편편한 면은 다 블랙입니다.
전부 다 블랙이 기본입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머, 너무 멋있다.
너무 괜찮지 않아요? 가격은 구만 구천 원. 선택을 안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디서 이런 걸 구매하실까요?
어디서 이런 걸 할까요?
어디서 이런 걸 보셨을까요?
<laughs> 다른 티비 홈쇼핑에는 없습니다. 오직 저희 지에스에서만 판매가 되는 상품이기 때문에 이 방송을 보신 분들 가격은 구만 구천 원에 자, 요렇게 블랙 한 벌, 여러분이 입고 싶었던 유색 컬러 한 벌, 컬러를 선택하시면 되는 거예요.
없습니다. 야.
자, 빨리 들어오셔야 돼요.
네.
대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컬러가 총 네 가지.
음?
그레이를 선택하면 올록볼록한 유색 컬러 선택하시면 안쪽은 편편한 다 블랙 벤치코트 한 벌이 더 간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네. 그쵸?
예.
그리고 옆쪽으로 오시면은 블랙은 퀼팅이 있느냐 없느냐로 이렇게 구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음. 느낌이 완전히 다르죠.
느낌 완전 다르죠?
컬러는 다르, 컬러는 같지만 느낌이 다르잖아요.
음. 그리고 이번 reversible의 가장 큰 수혜자는 저는 화이트라고 봅니다.
음.
화이트 남성분들이 입으시면 굉장히 멋있어요. 이것도 안쪽에는 모두 블랙의 디테일, solid하게 입어보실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옆으로 오시면은 블루까지.
음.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블루 벤치코트를 누가 입고 나와서 엄청 요즘 유행이거든요. 블루 블랙 이렇게 입어보시면 됩니다.
네. 칠백 명이에요.
어, 블루 너무 이쁘다 이거. <laughs> 근데 이거 진짜 이쁘다.
예, 자, 칠백 명 주문 전화 주고 계시는데 가격이 일단 십만 원이 넘지 않는 가격에 긴 길이의 벤치코트, 어, 충전재가 육백일 그램 들어가 있는 벤치코트가 예, 이게 구만 구천 원이에요.
네. 음? 어, 육백일 그램이요?
그런데 블랙 한 벌, 내가 지금까지 입고 싶었던 한 벌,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마음대로 번갈아 입을 수 있는 reversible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구매를 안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보시는 분들 지금 칠백 분에서 천 분으로 달리고 있고요.
네.
여성분들 다 아시죠? 어머, 화이트 너무 이뻐. 아, 이거 한번 사보고 싶다 하고 매장을 가도 결국은 블랙 사옵니다. 오래 입으려고.
음.
근데 화이트를 이렇게 예쁘게 입어보시고 진짜 길이 길죠. 백십 센티미터, 작년보다도 오 센티미터가 더 길어졌습니다. 충전재는 육백 그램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완벽한 지금 벤치코트예요. 근데 이거를 눈썰 매장 할 때 입고 계시다가 출근할 때는 이렇게 해가지고 양면으로 너무 가벼워요. 쓱 하면은 그냥 바로 블랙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근사하죠.
음.
블랙도 이게 다 퀼팅이 들어가 있는 똑같은 느낌이 아니라 고객님 완전 solid한 느낌의 트렌치코트의 느낌. 음. 소재가 되게 서걱서걱한 하이듀스포 원단이라고 해서 이게 스키복에 쓰이는 소재예요. 굉장히 튼튼합니다. 나뭇가지에 걸렸어요? 갑자기 여기 뭐 넘어졌어요? 그런 거에도 끄떡 없을 만큼 하이듀스포 원단의 발수의 기능, 방풍의 기능.
네. 음. 네.
오염 걱정하지 마시고요. 튼튼한 거요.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아, 주문 전화 너무 많아요. 대기가 너무 많습니다. 자, 아, 구만 구천 원에 감히 상상도 못했던 그러한 품질과 기술력과 아, 패턴을 자랑할 수 있을 거라고 자신 있게 소개해드리고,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눈비에 강합니다. 발수와 방풍의 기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팔백 명 주문 전화 주고 계신 상황인데요. 저 입은 거 한번 딱 보여드리고 이제 주문 전화 도와드릴 겁니다.
와.
아, 벤치코트 사고 싶은 분들 어쨌거나 나는 블랙이 좋아. 블랙 벤치코트 한 벌 구만 구천 원. 이거 thank you 아니에요? 자, 보세요. 그대로 느낌이 있는 퀼팅이 되어 있는 블랙을 입고 있습니다.
음?
자, 블랙 벤치코트 이거 구만 구천 원. 가격 괜찮잖아요.
어. 아니 이것도 되게 잘 산 거예요.
예, 길이 길고 기능성 갖춰져 있고 길이 길고요.
아, 그럼요, 그럼요.
충전재 육백일 그램 들어가 있고. 자, 이렇게 입다가 약간의 올록볼록 하니까 어 이제 약간의 좀, 어, 슬랙스라든지 좀 정장을 입고, 어, 출퇴근하고 싶은데 이렇게 올록볼록한 거 좀 그런데 코트의 느낌이 없을까?
출근해야 되는데.
뒤집으세요.
어머나.
자, 같은 컬러의 블랙이지만 뒤집으면 또 다른 느낌의 이거 보세요.
이건 바로 출근 룩. 거의 트렌치코트죠.
예,
포멀하죠.
여러분이 선택할 때는 울퉁불퉁 퀼팅이 있는 그 유색 컬러 선택하시면 다른 면들은 기본적으로 편편한 solid한 플랫한 블랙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양면으로 입는 거예요. 이렇게 양면으로 입는 겁니다.
와, 너무 멋있다.
너무 괜찮지 않아요? 양면이라고 하면 뒤집어서 입을 수 있다라고 말을 하지만 꼭 입다 보면 한쪽 면만 입게 돼요.
어떻게 이렇게 생각했지?
그런 쪽으로 옷이 편하게 나왔으니까. 얘는 그렇지 않습니다.
네.
어떤 면을 입더라도 진짜 편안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거예요.
고객님, 저희 지금 결국 대박이 났습니다. 대기하시는 분들이 마흔 분이 넘어섰고요. 현재 동시에 천 분 가까이 수화기를 들고 계신 상황. 블루 구십오는 죄송합니다. 매진됐습니다. 화이트 구십오도 전체 매진이 됐고요.
음.
화이트 주문 가능한 거는 조금 큰 사이즈. 어, 원하시는 분들은 주문 어, 빨리 들어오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요 화면을 보게 되시면 같은 옷이에요. 블루를 선택하면 이렇게 뒤집어서 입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유색 컬러는 이렇게 퀼팅이 되어 있는 벤치코트의 캐주얼한 느낌을 그대로 살 수 있고, 뒤집으면 그 다른 면은 아주 편편한 플랫한 블랙의 벤치코트가 숨겨져 있는 거예요.
아우, 이쁘다.
그래서 두 벌의 효과.
한 벌인데 두 벌 효과.
한 벌인데 가격은 얼마예요? 구만 구천 원이잖아요.
고객님, 저희가 최신상인데 백 년 가까이 역사를 간직한 미국 오리지널 전통 브랜드 Dickies가 이 가격은 좀 지나칩니다. 기능을 보시더라도 블루, 어, 지금 유색 컬러로 선택하시면 돼요. 블랙 블랙, 그레이 블랙, 화이트 블랙, 블루 블랙.
기본적으로 다 블랙 컬러는 기본 가고요. 원하시는 컬러만 빠르게 선택하시면은 지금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정 사이즈로 그대로 선택을 부탁드리고 대기가 마흔네 명입니다. 마흔네 명이에요. 자, 이거 다른 티비 홈쇼핑이 없으니까 비교조차 안 되겠죠. 자, 믿고 선택하시고요. 무이자 오 개월 한 달에 만 구천팔백 원씩이면 가볍게 나눠내시면 세상에 한 벌도 안 되는 가격 정도의 벤츠코트가 두 벌이 생겼네.
두 벌.
너무 좋아하실 겁니다. 아, 전국의 매장에서 무상 에이에스도 가능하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면 허둥지둥하지 말고 가까운 매장에 찾아가시면 됩니다.
전국에 백여 개 매장이 있지만 그중에 일 등은 당연히 지에스샵. 관리도 편해요. 기계 세탁 다 가능하고요. 물 세탁, 손 세탁 다 가능합니다. 두 벌의 효과예요. 난 분명히 하나를 샀는데 어떻게 두 벌일까?
음.
갈아입는 것도 참 쉽고요, 고객님.
네.
저는 화이트 컬러를 선택한 거고 지금 문경쇼핑 호스트는 블루와 지금 아, 그레이와 블루를 입고 계셨던 거죠.
예, 그레이. 예. 자, 그레이를 선택해도 화이트를 선택해도 부, 어, 블루를 선택해도 안쪽 면은 전부 다 블랙이라는 거, 뒤집어 입을 수 있다는 거.
어, 이쁘다.
자, 이렇게 되면 한쪽 면은 블랙, 기본적으로 다 블랙이에요. 유색 컬러로 또 나눠서 입을 수 있습니다.
음, 두 벌 효과.
두 벌 효과죠. 남녀 공용 색상과 사이즈만 선택해 보시죠. 천 분 주문 전화 주고 계시고, 자, 남은 시간이 십 분밖에 없어요, 여러분.
천 분이요?
이거 어 글쎄요, 다른 티비 홈쇼핑에도 이런 게 있다면 좀 모르겠습니다만 다른 티비 홈쇼핑에서 볼 수 없는 저희 지에스만 판매되는 지에스 벤치코트입니다.
다른 걸 다 떠나서 고객님, 저희가 지금 주문 상황 자체가 어, 모바일 앱으로 들어오셔야만 오늘은 주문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대기하시는 분들이 백 분 가까이 지금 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다른 걸 다 떠나서 사실 충전재만 딱 보시더라도 육백일 그램이에요.
음.
기본적인 헤비다운의 충전재가 삼백 그램 기준으로 헤비다운이라는 명칭을 합니다. 육백 그램 이상이라는 정말 그 두 배 빵빵한 충전재가 다 안에 대-, 들어가 있고요.
음. 네.
게다가 이 레마론 충전재에다가 하이 듀스포의 원단, 하나하나의 품질력과 기술력은 Dickies 구매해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후회가 없으십니다.
예, 구만 구천 원에 갖출 건 다 갖췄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충전재 육백일 그램, 백오 사이즈 기준으로 길이는 백십. 길이 백십에 충전재 육백일 그램.
네.
가격은 구만 구천 원. 그랬더니 두 벌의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Reversible. 양면이에요. 양면.
음.
이렇게도 있고 저렇게도 있고. 그런데 제가 다 입어봤지만 어느 한쪽으로만 입을 것 같진 않아요. 어느 한쪽으로만 입어야지 편한 옷들이 있는데 이 양면은 그렇지 않습니다.
완벽히 달라요.
블랙으로 입으면 블랙으로 입어도 편하고요. 퀼팅이 있는 면으로 입으면 퀼팅이 있는 면으로 너무너무 편합니다. 예.
블랙은 퀼팅이 없다 보니까 약간 포멀한 느낌이 나요. 출퇴근 룩이나 시크하게 입어보실 수 있고요. 반대쪽은 스포티하게 퀼팅이 들어가 있어요.
천백 명.
이 퀼팅마저도 다 후주입 공정과 다운 백 처리를 해서 충전재 빠져나갈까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다만 지금 저희가 주문 상황이 천백여 분이 수화기를 동시에 들고 있는데 주문이 다 접수가 안 되고 있어요.
그렇죠.
상담원 연결은 좀 힘들 것 같고요.
대기가 백 명이에요. 블루백도 매진이고요.
어, 앱으로 들어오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여러분 앞에 번호표를 뽑고 계신 분이 백 명이라는 겁니다.
매진이 다 되네요. 네.
자동 주문 전화하는데 모바일 앱으로 들어오세요.
아, 진짜 백 분이네요.
자, 집에서 입어보시면 그 정답을 여러분 스스로 내릴 수가 있습니다.
네.
얼마나 내가 이 가격에 얼마나 잘 입을 수 있을까.
늘 벤치코트 살 때, 벤치코트뿐만이 아니라 겨울 아우터 살 때 고민되죠. 가격도 한두 푼이 아닌데 맨날 블랙 지겨워 죽겠어. 화이트 사야지. 근데 이것저것 생각해보면 블랙이 편하거든. 또 블랙을 사요. 자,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오늘은 입고 싶은 벤치코트 컬러를 정합시다. 안쪽에 플랫한 면은 모두 다 블랙으로 갈아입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reversible 양면이 좋은 거예요.
네.
자, 가격은 구만 구천 원, 천백 명 주문 전화 어떻게 할까요?
네.
남은 시간 칠 분입니다.
지금 칠 분 시간 놓치지 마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자, 천백 명 동시 주문 전화 대기가 백 명입니다. 남은 시간은 칠 분. 너무너무 궁금한 점이 많아서 저희가 짧게만 컬러 정리하고 어떻게 뒤집어 입는지, 이게 어떻게 양면인지 빨리 보여드릴게요. 자, 컬러가 네 가지가 있는데요. 퀼팅이 있는 유색 컬러를 선택하면 되시는 거예요. 자, 그레이가 있습니다. 쭉 보여드릴게요. 그레이가 있고요. 블랙이 있고요. 화이트가 있고 블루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구십에서 백오까지 정 사이즈 그대로 선택하시면 길이는 백십, 충전재는 육백일 그램, 백오 사이즈 기준으로. 자, 저는 백팔십의 그레이를 선택했습니다. 그레이 선택했어요. 이 정도 길이에 육백일 그램 들어가 있는 벤치코트 한 벌이 구만 구천 원 너무 괜찮지 않아요? 길이도 길고요.
멋있어요.
와이케이케이 지퍼에다가 슬릿 처리 다 돼 있고 빵빵하게 너무 멋지게 아주 세련미 넘치게 아주 미끈하게 잘 떨어지는데 이게 어떻게 양면인가요?
음.
뒤집으면 블랙이 기본적으로 다른 면에 다 있어요.
음.
어떤 컬러를 선택하든 간에 그레이를 선택해도 이렇게 안, 일쪽 면은 블랙, 블랙을 선택해도 블랙, 화이트를 선택해도 블랙, 블루를 선택해도 블랙.
블랙.
두 가지, 두 벌의 벤치코트 효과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입는 거예요. 이 블랙면은 퀼팅이 없는 플랫한 면이에요.
이렇게.
약간 코트처럼 입을 수 있겠죠. 야, 구만 구천 원에 벤치코트가 두 벌이 생겨. 길이도 길고 엄청 따뜻하고 서로 다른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두 가지의 벤치코트가 생기는데 이거를 놓치시겠습니까?
화이트만 봐도 때 타서 못 입을까 걱정하셨던 분들은 스포티하게 한번 입어보시고, 아, 출근할 때는 조금 더 근사하게.
네.
일단 충전재가 육백 그램인데도 이렇게 가벼워서 저는 훅 입는데 정말 가벼워요.
음.
가뿐하게 이렇게 입어보시면 됩니다.
유달리 씨는 화이트를 선택해서 입고 계신 거예요.
네, 화이트를 선택해서 입고 있습니다.
네.
기장은 역시나 백십 센티미터가 넘고요. 육백 그램 이상의 충전재가 빵빵히 들어가 있어요. solid한 느낌의 포멀한 느낌까지 두 벌의 효과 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일석이조죠?
네.
일거양득. 이렇게 선택하시는 겁니다. 음. 입고 싶은 벤치코트 컬러를 선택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지금 모델이 두 사람이 한 화면에 잡혔는데 같은 옷을 입고 있는 거예요. 블랙 컬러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안쪽 다른 면은 블랙의 편편한 면이 나오고 퀼팅이 돼 있는 면은 유색 컬러가 되는 겁니다. 자, 뒤집으면 이렇게 블루 컬러로 변신이 되는 거예요.
어, 진짜 잘 <laughs> 아니 고객님, 충전재가 육백 그램인데도 이렇게 금방 갈아입으면요, 양면으로 이렇게 입어보실 수가 있어요.
신기하지 않아요? 음.
같은 옷입니다. 한쪽은 스포티한 느낌의 퀼팅, 한쪽은 포멀한 느낌의 solid. 트렌치코트의 느낌으로도 한쪽은 포멀하기 때문에 고객님 이제는 원하시는 컬러만 빠르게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대기하는 분들이 현재 백 분이 넘어선 상황. 블랙 고르시면 블랙, 그레이 고르시면 한쪽은 블랙, 화이트 고르시면 블랙이 가고요. 블루를 고르시면 또 한쪽은 블랙으로.
네.
근데 남아있는 사이즈가 많진 않네요.
그렇죠. 어, 대기가 많아서 아, 자동 주문 전화나 모바일로 들어오셔야겠습니다. 다른 티비홈쇼핑에서는 볼 수가 없는 오직 지에스에서만 판매가 되는 Dickies 벤치코트입니다. 양면이에요. Reversible. 가격은 구만 구천 원. 한쪽 면으로만 입겠다 싶은 것이 아니라 어느 쪽으로 입어도 옷이 상당히 편안하게 디테일 작업이 잘 되어 있습니다. 느낌이 다르니까 뒤집어서 잘 입을 수 있겠죠.
음.
왼쪽부터 그레이, 화이트, 블루를 선택하면 뒤집으면 또, 또 다른 느낌의 또 한 벌의 벤치코트가 뿅 하고 나옵니다.
그렇죠. 두 벌의 효과를 정확히 누리실 수가 있고 완벽히 다른 옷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한쪽은 스포티, 한쪽은 포멀하게. 무상 에이에스 디키즈에서 일 년 동안 다 해드릴 거예요. 전국에 백여 개 매장이 있지만 그중에 일 등이 지에스샵이거든요.
음.
품질을 믿고 들어오세요. 관리까지 편하게 디키즈예요.
그렇습니다. 기계 세탁 돌리세요. 예, 입다가. 혹시 화이트 쪽으로 입고 나갔는데 커피를 쏟았어요.
음?
조금 얼룩이 남아있어요. 뒤집어서요. 블랙으로 입고 하루 버티면 되잖아요.
그럼요. 심지어 오염에도 강하게 발수와 방풍의 기능을 다 넣었습니다.
네. 음.
코팅을 다 한 거예요. 이렇게 색깔의 음료를 부었는데도 물을 튕겨내주죠.
음. 네.
기본적으로 이런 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천백 명.
품질 믿고 들어오세요, 고객님. 근데 지금 대기가 백 분에다가 수화기를 천 분 이상이기 때문에 기다리시면 오늘 지금 삼 분의 시간 안에 구매가 힘드실 것 같아요.
예, 대기 고객만 지금 백 명이 넘어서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자동 주문 전화 모바일 앱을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리고 상담의 연결, 여러분 앞에 번호표를 뽑고 백 명이 줄 서 계세요.
<gasps> 와. 백 명이 줄을 진짜 서 계세요, 지금.
예. 그러면 삼 분 안에 상담은 연결 안 됩니다, 여러분. 절대 안 돼요.
앱으로 들어오죠. 지에스 어플로 들어오셔서 원하시는 사이즈 지금 주문이 되면은 가져가셔야 되는 상황인 것 같고요.
네. 네.
자동 주문 전화. 지금 뭐 상담원을 기다리시다가는 주문 자체가 힘드실 수도 있기 때문에 앱으로 이왕이면 어플리케이션 추천드릴게요.
그렇습니다. 어, 정 사이즈로 선택하시면 되는 거예요. 사이즈는 구십부터 백오까지 남녀 공용이라 어, 여성용 오십오부터 구십구까지 다양하게 선택 가능하고 구십삼 사이즈도 중간에 있거든요.
음,
미국 브랜드라 여성용 육십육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구십삼 사이즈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어떡하죠? 아, 잠깐만 줄일게요.
어떡하죠?
이 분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음.
지금 천백 명 동시 주문 전화 중입니다.